어제 갔어. 크리스마스라 그런가 동네 어르신들 굉장히 많더라고.
어, 알지.
도착한 게 열 시였어.
파란색, 노란색.
알지.
한 시간 대기하고 열한 시 오픈이야.
아니, 아니.
여기 내가 다녔던 거가
한 시간을 줄 서고 줄 서고 우리
여기.
몇 개다.
치마에 가면 보통 허벅지에
좀 줄 서고 했는데 예중에 그때 아프기 시작한 거야.
아, 근데 몇 받았지?
근데 밖에서 한 시간 더 있어가지고 추워가지고 혼자서 알겠지?
주고,
그러니까 그거지. 이미 컨디션이 안 좋아.
그러니까 있으니까 더 이제 그래 된
안 좋은데 한 시간 밖에 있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런 거지.
그거 뭐 좋아할지 모르는데.
거지.
서서 아픈 게 아니고 안 좋았는데
아, 축구 좋아해?
더 안 좋아진 거지, 그치?
힘들어서 이제 그냥 탁 아픈 거지.
아, 근데 축구하니까.
그래가지고
<laughs> 아,
우영아, 옥출지.
아 싶다고 그 천 원짜리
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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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계속, 어?
먹으러 애랑 만났다면서 엄마 또 계속
우영아,
양호
해래.
여기 손대는 것도
얘기하길래, 아니, 내 축구
그 무조건
그만.
얘기했었는데 아까 싸다 버리는 거야, 니가.
인당 하나씩이나 무조건 다 줄 서야, 네 명 다
그러면,
동원아,
서야겠네.
어, 그러니까 만수는 어제 근무였고, 그러니까 우리 세 시간 거야. 애들 킥보드 타고 갔거든.
자는데 손으로 건들지
킥보드에 앉아 있고,
어디야?
말고.
나 계속 서 있고, 그래 그래 했는데 할부쌤도 크리스마스 때 오신다 하더라고.
어딘데? 아, 이거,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?
어, 어.
아, 그.
그래서 이제 어 안 계시 안
만났나?
음,
계시길래.